하여튼 이번에 그, 응, 구독자분께서 아주 그, 그 머리 스타일을 설명은 잘 했거든요. 근데 저한테. 근데 분명히 그 머리 같아. 하여튼 힘이 엄청 좋은 머리에다가 그분이 이제 설명하기를, 어? 앞머리가 찐다고? 비가 와도 그대로 버티고 있는 머리들. 그만큼 앞으로 쏟아진 힘이 엄청 강하다는 이야기지. 윗머리도 죽었고. 응, 이럴 때 윗머리를 어떻게 잘라야 되나. 그 말은 뭔 말, 모발이 엄청 두껍다는 이야기야, 분명히. 그죠? 모발이 두껍고 힘이 좋고 막 쏟아지는 머리다 보니까 어때? 만약에 이 머리를 여러분이 만약에 손으로 잡고 잘랐다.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흔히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가위밥 같이 툭툭 끊어지는 라인이 생긴다고. 그러겠죠? 손으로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그 애들은, 그 사람들은 머리가 완전히 눌렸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우리가 항상 제가 뻗친 머리, 누운 머리 이야기하죠. 완전히 누운 머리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누운 머리는 어떻게 하랬어, 내가? 제대로 들어줘야 돼. 조금만 덜 들잖아? 그러면 그, 그런 툭툭 끊어진 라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머리를 저도, 저도 한창 때 막 손님이 오잖아요. 저도 난감했거든, 사실은. 제가 하던 대로 이렇게 됐으니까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그렇게 잘랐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아주 미세하게 잘못만 조금만 덜 밀고 조금만 더 가잖아? 탁 라인이 생겨요. 그래서 혼자 이것 때문에 어때? 스트레스 엄청 받았죠, 진짜로. 아, 이분도 분명히 그럴 거야. 저도 그랬다니까요. 아, 다 자르는데 꼭 그놈만 오잖아? 미칠 것 같아, 그냥. 막, 어, 깝깝해 죽겠어. 안 왔으면 좋겠어, 그냥. 근데도 계속 와. 그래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나 엄청 연구를 했지. 그러면서 이제 조금 이게 했던 게 그 사람을 생각해서 꼬마가 한 명이 왔어. 그래서 그 꼬마가 왔길래, 아, 이 꼬마 머리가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혼자 하는데, 우리가 너무 단편적으로 너무 그냥, 그래, 위에 머리가 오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겠다 라고만 생각했는데, 우리가 이거는 솔직히 이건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자른 거는요, 가로 섹션이죠. 응, horizontal로 자른 거잖아. 어, 이걸 한번 세로로 버티컬로 한번 잘라볼까? 이렇게? 그렇게 하고 한번 이제 잘라봤죠. 이론상으로 봤을 때는 top이 스퀘어로 잘라야 되니까 빗을, 아, 이렇게만 잡으면 되잖아, 무조건. 이렇게만 쭉 자르면 어때? 우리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온 결과를 낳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뭔지 알아? 그냥 숟가락으로 밥을 푸듯이 있잖아. 이렇게 해서 있잖아. 그냥 거기만 싹 해서 그대로 쑥 퍼야 돼, 이렇게.
지금 요 머리, 요 가발은 이제 그런 머리가 아니라서 조금 밀리긴 하는데, 그냥 밥을 푸듯이 있잖아. 이렇게 딱 떠가지고 그냥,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떠요. 그러면 이 머리 자체가 완전히 앞으로 쏟아졌잖아. 그대로 자르는 것보다는 살짝만 들어줘, 이렇게. 너무 과하게 들지 마. 그냥 탁 퍼가지고 살짝만 들어주라고, 이렇게. 들어주란 말이 뭐냐면 쏟아졌기 때문에 어때? 이 머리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들어가지고 어때? 이 정도만 들어줘도 괜찮다, 이 말이야. 잘라주고 스퀘어니까 스퀘어라고 생각하고, 그 앞에 방금 이 정도 잘랐잖아. 이만큼 자른 게 아니지. 이만큼 자른 거지. 그 다음 머리를 어때? 또 앞으로 해서 자르고 또 이렇게. 그 다음 옆에는 어떻게 될까? 어? 그 다음 옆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와야지. 이렇게 수평을 벌려줘야 맞지. 이렇게. 그 다음에 센터를 잡아놨기 때문에 어때요? 그냥 그대로 또 옆에 그 방금 했던 부분 바로 옆으로 가면 되지. 그대로 퍼서 들어가지고 그대로 쑥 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앞쪽 머리 가이드 잡았던 거 있잖아. 걔가 딱 앞쪽, 이쪽에 떠, 이쪽에 떠. 이쪽에. 그러겠죠? 센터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했으니까 가이드는 어디 있겠어? 이쪽에 있겠지. 잘라야 될 머리는 여기 있겠고. 그러면 똑같이 해야지. 딱 들었다가 그대로 떠요. 그럼 또 자르고 또 가이드를 봐야지. 자르고 가이드 보고. 여기 가이드, 여기 가이드. 그대로 뜨는 거예요. 또 계속 계속 옆으로 펼쳐 나가야지. 또, 또 바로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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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이때 중요한 건 손, 손이 공기 떠서 이런다든가 이러면 해결 못 해요. 손 항상 붙여놓고 높이 딱 붙여놓고 안정감 있게 뜨고 떠서 뜨고 앞머리를 길이를 잘라주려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어? 앞머리 길이를 잘라주려면 어떻게 하겠어 이제? 자, 점점 짧아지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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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겠네. 그죠? 이렇게 가버리면 이쪽 기는 거니까. 짧아지려면은 이렇게. 근데 우리가 잘라야 될 머리를 항상 여기라고 생각해야 돼. 요 전체를 보면 안 된다 그랬지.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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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지. 첫 번째 가이드 잡아놨으니까 그것도 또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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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이건 앞에 짧게 자를 때 이야기야. 길게 남겨놓으면 어찌해야 돼? 이걸 들어줘야겠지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 버티컬 세로로 해서 충분하게 평탄 작업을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 부분이 하여튼 그 제가 그때 그 꼬마를 자르고 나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왜? 꼬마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왜? 머리가 완전 쏟아지잖아요, 보통 애들이. 그러면 꼬마들의 특징이 뭐냐면 두상이 있잖아요. 아직 다 형성이 덜 됐어. 그러다 보면 두상이 다 울퉁불퉁해. 그래갖고 이렇게 우리가, 우리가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당겨 자르잖아요. 뭔가 좀, 뭐, 이렇게 계곡이 뭐 울퉁불퉁한 이런 상황이 생긴다니까. 그런 머리들은 어떻게 하라고?
옆에서 가가지고 세로 형태로 떠라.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떠서 자르면요, 정말 귀신같이 거짓말같이 깔끔한 라인이 나와요. 음, 해봐야 알아. 저는 이런 머리 많이 잘라봤기 때문에 그 알죠, 그 기분을. 예, 처음에 해보, 해보신 분들은 한번 해봐. 그러면 아, 굳이 내가 이거를 이, 이만큼을 가야 될 거를 내가 이렇게 쪼갰던 거를 한 번에 툭 자르니까 아, 한 번에 이 라인이 깔끔해지는구나, 그걸 느끼게 돼요. 무조건 어떤 머리는 다 이렇게 돼. 사실은 내가 감각만 있다면 너 이렇게 하나 뭐 이렇게 하나 뭔 소용이 있어? 우리를 만들어야 될 top square만 만들면 되지. 이렇게 만들도 이렇게 만들도 상황에 맞춰서 내가 그거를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만들어내냐 못 만들어내, 이게 중요한 거지. 응. 무조건 하나 방법으로만 하려다 보니까 그런 게 상황이 생-, 이런 막히는 상황이 생긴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나서 스퀘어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쭉쭉 라운드 구간 이렇게 나오면 되지. 그래서 라운드. 그러면 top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 이해하셨나요?
네.
아까 그분 힘이 엄청 적고 빗으로도 안 밀려 이런 경우지. 그냥 가볍게 뚝 뜨면 돼. 이렇게 가볍게 스푼 뜨듯이 높이만 손 높이로 해서 딱 고정시키는 거, 이게 중요한 이야기야. 그래서 자주 오질 않아. 이런 손님이 자주 오질 않는데 한 번씩 그놈이 왔다. 음, 한 번씩 이런 놈들이 오잖아. 음, 알죠? 어떤 느낌인가? 음, 샵에서 해보시면 알아. 음, 점점 막, 어? 멘탈 나가면서, 에? 손님 막 얼굴 보면 좀 그래. 음, 여튼. 이 손님도 자기 머리가 어려운 줄 알겠지. 음, 하지만, 음, 내가 잘 잘라내면 이 손님 어떻게 된다고? 평생,
평생 단골 고객. 브이아이피.
평생 따라다닐지 몰라. 음. 그 다음에, 음, 음, 또 궁금한 부분. 어? 방금 이런 부분 아직, 하여튼 그분이 이해하실라 모르겠네. 음, 일단은 제가, 어, 그 상황, 손님을 만났으면 바로 보고 잘라드릴 수 있겠는데, 설명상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그런 머리 같아. 음, 이래가지고. 오케이.